그렇게 해가지고 내가 말씀을 드렸죠. 아, 부부가 같이 하는 게 가장 좋다. 부부가 같이 하면 의지도 되고 외롭지도 않고, 한 명이 시간이 안 되면 한 명이 입찰 가면 되고, 또 한 명이 시간이 안 되면 다른 분이 입찰 가면 되고, 얼마나 좋냐.
그렇죠.
그렇게 해서 하는데 처음에 만약에 반대를 한다, 누군가 반대를 한다 그러면
힘들 것 같아요.
그거는 설득을 하기에는 어렵다. 그러니까 저도 이제 마찬가지예요. 제가 이렇게 컨설팅을 하고 상담을 하고 투자를 이렇게 하고 있지만, 설득을 해서 마음이 없는 사람을 갖다 앉혀놓고 너 투자해.
그렇죠. 그렇죠.
안 돼요, 이거는. 제가 형이 있는데 저 형은 투자에 투자도 몰라요.
예.
저 형은 이제 학문 공부하는 사람이야.
네.
교수거든요.
네.
그러니까 형한테는 형 뭐 이런 거 좀 이렇게 해. 그러면 그래, 알았어. 그럼 너 열심히 해. 형은 이런 식이야. 그러니까 얘기를 안 해.
네.
아예 한 번, 두 번, 세 번 얘기하고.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 부부, 그러니까 와이프도 그걸 막 반대하고 막 그런 스타일은 아닌데, 제가 이제 처음에 이제 부동산 입문할 때 그렇게 하면서 이제 뭐 주말에 이렇게 막 임장 가고 막 하면 아무래도 싫어하잖아요.
그렇죠.
예, 그래서 딱 수익 날 때마다 이제 용돈을 주죠. 이거는 뭐 해서 이거야. 아, 이번에 월세 받은 거 이거야. 하면 주면 이제 여자들은 그 재미잖아요. 특히 이제 직장 안 다니는 전업주부는 더 그게 이제 꿀 같거든요. 그래서 그걸 이렇게 딱 주면서 하면, 아, 뭐 물건 안 봐? 요새 이제 임장 안 나가? 그렇게 돼요. 자연스럽게. 우리가 뭐 내가 진짜 뭐 여행 다니고 놀러 다니는 게 아니잖아요. 되게 이게 힘든 작업이거든요. 예, 되게 스트레스도 안 받을 것 같지만 그래도 받아요. 근데 그 희열이 뭐냐면 하나에서 열까지 내가 케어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주도적으로. 그게 되게 재밌어요. 뭐냐면 물건을 선정할 때부터 나중에 팔 때까지 내 의견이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. 내가 주도를 하는 거고. 내가 그 가격에 안 팔겠다 그러면 안 파는 거야. 내가 더 싸게 팔고 싶으면 파는 거고. 처음에 낙찰받고 할 때도 입찰가 산정을 내가 하는 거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낙찰 받았어. 명도를 해. 명도하는 주도권도 내가 쥐는 거예요.
그렇죠.
그것도 내가 회원들한테 명도하는 멘트까지 알려줘요. 끌려가지 마라. 절대 끌려다니면 안 된다.
저 그런 거 명도 할 자신 있고 저 잘할 수 있습니다.
예.
저.
그래서
어차피 키는 제가 잡고 있는 거잖아요. 제가 갑의 위치에 있는 건데.
우리가 갑의 위치인데 괜히 굽신굽신 어려운 막 힘든 얘기 다 들어주면서 그냥 질질 끌려다닐 필요 없다.
음. 네.
깔끔하게 그 사람과 나는 갑을관계라고 하면 뭐하지만 그냥 비즈니스 관계인 사람뿐이야. 다시 볼 사람도 아니고 그냥 그 사람 배려해주면서 해주면 되거든요. 그냥 그런 관계도 내가 이제 스토리를 어떻게 짜서 어떻게 어떻게 만들어 가는 거거든요. 명도도 처음부터 그렇잖아요. 어떤 회원인데 낙찰받아서 딱 첫 점유자를 만났는데 점유자가 계속 만나자 그러더래요. 그래가지고 왜 만나자 그러지? 나 만나기 싫은데 안 만나면 안 될까요? 막 그러는 거야. 아, 왜 안 만나?
만나야지.
내가 만나자고 해도 저쪽에서 피하는데 저쪽에서 만나자 그러면 만나야죠. 껄끄럽게 뭐 있다고 만나세요. 그러니까 만나니까 점유자가 만나자고 하는 건 다른 이유 있겠어요? 돈 달라는 얘기지.
그렇죠.
돈 좀, 이사비 많이 달라.
이사비 달라.
근데 그 사람이 처음에 이사비를 얼마 요구했냐면 1,000만 원이 넘는 돈을 요구했어. 그러니까 힘들어하는 거야. 아, 1,000만 원 달라 그러는데, 아, 이거 어떻게 하죠? 아, 끌려다닐 필요 없다고. 50만 준다고 얘기하라고. 50만 원 얘기했어. 이 사람은 벙하죠. 1,000만 원 얘기했는데 갑자기 50을 얘기해버리니 500도 아니고 진짜 황당할 거예요. 아, 그냥 황당하라고 그래. 그럼 우리는 상관없으니까. 그래서 결국은 한 120만 원인가의 협의가 끝났어요. 그럼 명도했어. 그러니까 우리가 주도권을 갖고 인도명령 제도도 있고 얼마든지 우리 마음대로 절차에 의해서 할 수 있으니까 절대로 끌려가지 마라.
네.
그렇게 해서 내가 잘 마무리해서 세팅해서 임대 놓고 아니면 매각하는 때까지 내 주도적으로 내 계획대로 갈 수 있는 부분이 크거든요.
네, 그렇죠.
예, 그게 굉장히 큰 경매의 장점이에요. 그래서
대표님, 그러면은 궁금한 게 이제 거의 다 해소가 돼 가는데, 네.
아, 거의 다 됐나요? <laughs> 네.